밖에 끈적끈적해. 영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요즘 날씨가 딱 그렇죠? 밖에 나가면 아주 끈적끈적합니다. 끈적끈적한 우리 스티커 생각해 보세요. Right. Sticky라고 하면 끈적끈적한 이런 말입니다. 바깥은 out이라는 전치사가 바깥의라는 말인데 바깥에라고 해서 out there, 밖에 이렇게 쓰시면 되거든요. 자, 그런데 끈적끈적한 이런 건 날씨죠. 날씨는 it, 이게 비인칭 주어라고 해서 뭐 시간이라던가 날씨라든가 온도라든가 계절 같은 걸 말할 때는 비인칭 주어 it을 씁니다. 자, 이런 용어는 굳이 기억하실 필요 없어요. 이렇게 쓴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돼요. 자, 그래서 바깥에 지금 날씨 아주 끈적끈적해. 이거 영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It's sticky out there. 뭐라고요? It's sticky out there. 한 번 더. It's sticky out there. 자, 그래서 밖에 날씨가 아주 아주 끈적하고 불쾌지수가 높은데 아이가 막 나가자고 그래요. 그래서 그때는 It's sticky out there. Let's stay indoors. 이렇게 써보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아래 댓글로 It's sticky out there 라고 남겨주세요. 그럼 good job! 바이바이!